네, 이번에는 요 코듀로이 무스탕 자켓 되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죠.
네, 아주 골든, 도톰한 골든으로 된 무스탕 자켓 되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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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진짜, 진짜 멋있어. 진짜 너무 멋있고, 이게 진짜 부담도 안 가면서도 진짜 포인트를 진짜 칼라도 너무 이뻐요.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진짜 아무 칼라라도 다 밑에 받쳐 입어도 괜찮고, 여기는 폴라든지 그냥 딱 걸치면 더 이상 입을 일 없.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어, 차를 몰고 다니신 분들은 두꺼운 거 싫어하더라고.
네,
그냥 이런 거 그냥 폴라티든지 뭐 니트 딱 입으면 진짜 얘만큼 멋스러운 애가 없어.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 단추도요, 다 약간 모직 비슷한 걸로 이렇게 배색을 입혔어요.
네, 네, 싸게 단추로.
예, 요게 쉽게 말해서 너무 여기 뒤쪽까지 뒤에까지 예, 살짝 이렇게 해도 이 단추랑 같은 컬러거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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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같은 요런 식으로 해갖고 상당히 그리고 따뜻하면서도 멋스러우면서, 그리고 앞에 이 포켓이 엄청나 하나 가방이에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가방을 우리가 두 개를 달아준 거야, 여기에다가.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추도 많이 들어갔지. 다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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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추가 벌써 여기까지.
네네,
그러면 단추가 한 뭐 몇 개야?
네,
저기 뭐야 한 일곱 개 여덟 개야. 그런 식으로 약간 요거는 진짜 너무 멋스러워. 난 망토식으로 망토식으로 요거 다 두 개 다 저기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살짝 뒤쪽에 뒤쪽에 진짜 깔끔하게 떨어졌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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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얘는 네, 깔끔하게 떨어져서 길이 길이 너무 좋아.
네, 네,
나는 이 길이 막 애매하게 길면 난 키가 적어 보여서 너무 싫고, 요 정도면 딱 멋스럽고요.
맞습니다.
사이즈 약간 칠 반까지 오픈을 하면 이렇게 칠 반까지 입으면서도 떨어지는 게 있어갖고 날씬해 보여요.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이런 모양이 너무 이뻐요.
이게 드롭 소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큰 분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죠. 네네. 응. 네.
한번 기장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사이즈 기장을. 네, 요즘은 이런 자켓이나 이런 건 기장을 길게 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오십 한 칠가량 됩니다. 기장이 오십칠가량 되고 가슴 반품은 뭐 오십팔, 구 됩니다. 이렇게 뭐 칠십 반 이상 충분히 입습니다. 네, 이게 드롭 소매를 할 적에는 조금 사이즈 큰 분들 이렇게 주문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나옵니다.
얘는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미끌미끌한 거 입어도 되지만 그냥 니트 같은 거 막 이런 것도 입어도 상당히 멋스럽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더 멋있지.
네.
얘보단 걔가 더 멋있지. 이런 식으로.
네.
진짜 음, 너무 멋있어.
니트에도 입으셔도 아주 훌륭한, 네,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길이도 좋고.
네.
진짜 얘는 저도 하나 입고 싶어요. 얘는 진짜 지금부터 입으면서 출적에 조금 쉬었다가 봄철에다 빨리 그냥 입기 너무 좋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코듀로이 무스탕 자켓, 네, 육만 구천 원 착한 가격 드리고요.
응.
안에 입은 실켄 라운드 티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칼라 열두 칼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제가 영상 쇼츠에 본 칼라 있으니까 그걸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걸 잘 안 되시는 분은 저한테 칼라 색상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제가 보여드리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갖춰 입으시면 어디도 없는 나만의 패션 코디가 되겠습니다.
음.
네, 네, 너무 예쁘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